잡았다. 요동못 준비 완료. 가서 맛 좀 보여줘.
안녕하세요.
어, 해봐, 해봐, 해봐.
당신 갇혔잖아.
요동못 잡았어.
폭파본에 죽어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계단에 헤븐, 헤븐.
스파이크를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, 수고 돼 있어. 음, 옆에 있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 한 명. 어, 발소리.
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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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 돈다 하나.
음. 와우, 나이스. 와, 미쳤다, 그냥. <laughs> 어, 좋아. 왜 이래 안 죽냐? 어, 나이스. 아, 까비. 오. 우와. 멋있다. 음.
저 새끼도 엎어야
와우. 오퍼가 대기 타고 있을 텐데.
여기지요.
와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, 미쳤다.
맛있다.
어, 설치를 할 수가 없어.
재장전, 재장전 여기.
Hello. 어, 잠깐만. 이건 아니야. <laughs> 지금 죽을 뻔. 어, 뒤집을 뻔. 음. 이것이 바로 즐김이지. 바로 앞에서 궁 쓰기. 하하, 맛있겠다. 야동버시 잡았는데. 와우! 아, 오딘이라. 그렇구나. 어, 아. 야, 뒤에, 뒤에, 뒤에 브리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것만 잡으면 이긴다. 둥글게, 둥글게. <laughs>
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잠깐만. 어, 어, 삥! 우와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이 사람 왜 여기 있는?